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사 장 이십팔 절로 마지막 절 삼십칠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사 장 이십팔 절부터입니다. <clears throat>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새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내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내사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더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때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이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clears throat> 느부갓네살 왕의 이 꿈에 대한 이야기는 그 기한으로 보면 몇 년간의 이야기가 지금 스토리로 시작부터 끝에까지 있을까요?
느부갓네살 왕이 꿈의 해석대로 어, 시달린 기간이 칠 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꿈을 꾼 지 그 꿈이 이루어지기 시작한 것, 느부갓네살에게 시작되어진 그 기간이 열두 달입니다. 그럼 지금 이 기간이 팔 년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이 내용들은 지금 다니엘과 느부갓네살 왕만 알고 있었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더 이거는 아주 극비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칠 년 동안 얼핏 보면 거의 짐승처럼 산 것처럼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그럼 그 왕궁은 어땠을까요? 그는 쫓겨난 것도 아닙니다. 모반을 당한 것도 아니고요. 왕위가 빼앗긴 것도 아니에요. 느부갓네살 왕이 계속 통치하고 있던 시기입니다. 근데 그 왕이 그렇게 지금 힘들게 시달리고 있다라는 것들을 일반인들은 잘 몰랐죠. 물론 가까이에 있는 신하들은 알았을 것이고요. 그렇지만 감히 그것을 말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죠. 예. 이것은 궁중 밖에서는 전혀 알 수 없는 일이었고 알아서도 안 되는 일이었고요. 궁중 안에서 있었던 일이었고 느부갓네살 왕이 왕위에 있으면서도 그것은 굉장히 힘든 시기가 바로 이 팔 년간의 느부갓네살 왕의 통치 말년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그럼 그가 있었던, 어, 이 정신병과 같은 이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 지금도 그러 있잖아요. 뭐 공황장애다, 아니면 우울증이다, 아니면 여러 사람들의 가지고 있는 또 유명 연예인이나 많은 사람들이 남모를 그 고통들을 많이 호소합니다. 특히 위에 있는 사람들이, 대중 앞에 서는 사람들이 그 겉과 속이 다른 많은 부분들도 있죠. 느부갓네살 왕은 그 앞에서도 보면 잠을 못 이룬 부분들이 계속 나오죠. 그 꿈을 꾸었다라는 그 부분이 건강한 잠을 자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그는 개인적으로 잠을 자지 못할 늘 그 두려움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것이 좀 심하면 굉장히 영적으로 시달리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느 정도 자기 컨트롤이 되다가 이제 더 이상 그렇게 안 될 상황이 온 거예요. 칠 년의 상황들은 완전히 미쳐가지고 뭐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제어할 수 없는 영적인 이 시달리는 상황입니다. 아, 나 두려워하면 안 되는데 대중 앞에서 하면 막 땀이 나고 막 마음이 두근두근 거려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이거 잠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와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정상인 상황을 넘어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칠 년 동안 그 일들이 있대요. 그 다음에 자기의 어떤 정상적인 총명과 정상적인 제어하는 상황이 안 되어지니까 굉장히 그를 통해서 기이한 행동들이 마치 발작 증상처럼 드러나고 있습니다. 왕위는 유지해요. 감히 그 왕을 모반해가지고 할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나 본인은 그 드러낸 모습과 자기 속에서 썩어져가는 자기 모습은 괴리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누가 있습니까? 중간에 다니엘이 있는 거예요. 다니엘이 모든 신하 중에서, 총리 중에서 가장 앞선 자로서 있어서 모든 이런 것들을 지금 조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꿈을 해석해 주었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이 올 것이라는 것을 알았고, 그것을 대비해서 시작과 끝을 알았기 때문에 이것을 대비해서 다니엘은 묵묵히 그 왕의 곁에 있었습니다. 다니엘은 다니엘이 하나님께 받은 계시를 왕에게 말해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왕이 하나님께서 왕에게 꾸게 한 그 꿈을 다니엘은 단지 해석해 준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누구가, 누가 받은 것이냐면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 받은 것입니다. 다니엘이 뭐라고 해가지고 다니엘의 영향력 때문에 왕이 그렇게 된 것도 아니죠. 다니엘은 단지 꿈을 해석해주고 그것을 전달해준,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알려준 전달자에 불과합니다. 지금 느부갓네살 왕에게 일어나는 모든 그의 영적인 영향력들과 그의 움직여지는 그의 상황의 변화들은 다니엘과는 전혀 무관한 일입니다. 주권자, 통치자이신 하나님께서 꿈을 꾸게 하셨고 그 일대로 하시겠다 하시고 하나님의 의지로 그렇게 하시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 일들이요, 이것을 지금 말할 때는 팔 년이 지난 후 모든 것들이 다 정상적으로 돌아와서 전에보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철이 들었어요. 육신적인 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의 영적으로나 지적으로 많이 성숙해지고 겸손해지고, 그 다음에 거룩하신 자 다니엘을 섬기는 그 하나님이 분명히 내가 생각했던, 내가 섬기려고 만들었던 그런 우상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들을 또 인식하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영향력을 받은 모습 안에서 지금 이젠 마지막으로 고백하는 내용들입니다.
이것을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은요, 그리고 이것을 부끄러움 없이 자기의 지난 과거를 부끄러움 없이 말해줄 수 있는 것은요, 지난 before 그전보다 지금의 내 모습이 훨씬 더 힘있게 되고 영광스럽게 되고 성숙하게 되었기 때문에 지난날의 이 모습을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를 이렇게 변화시킨 분은 누구냐? 다니엘을 말하려는 것이 아니에요. 다니엘이 섬기는 그 하나님이 나에게도 그렇게 은혜를 베풀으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 내용을 오늘 보죠. 열, 이십팔 절 보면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이 꿈에 대한 것들이요, 모든 일이 그대로 이루어졌대요. 그런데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 거닐세. 꿈이 꾸었을 때는 그것이 긴장이 됐겠죠. 그리고 바짝 긴장해서 조심하고 있는데요. 한 달, 두 달, 석 달 지나면서 한 일 년 정도 지나가니까 마치 그냥 아, 이거 별 꿈이 아니었나 보다. 그냥 내가 그래도 좀 마음을 가지런히 있으니까 이게 그렇게 조용하게 지나가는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옛날의 꿈꿈이 마치 개꿈처럼 생각을 했는데요. 이제 안심하다고 생각할 그때 스스로 자가, 자고해서 내가 바벨론 왕궁을 지붕에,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건 스스로 독백하고 있는 자기 심중에 자기의 어, 만족감입니다. 이 큰 바벨론은 내 능력과 건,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누구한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 역시 나는 대단해. 그래, 나는 똑똑해. 내가 다른 왕들과는 나는 다른 사람과는 다르지. 이 모든 것들은 다 내가 하였지. 그런 스스로의 자고함이 있을 그때, 또 높은 왕궁에서 이 자기가 세워놓은 나라를 바라보면서 뿌듯하게 스스로가 만족하고 있을 그때에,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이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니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이 말이 아직 내 말이 입에 있을 때, 그러니까 즉시로 반사적으로 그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다고 합니다. 그 스스로 교만함과 동시에 너의 모든 왕위가 너에게서 떠났다. 그래서 그 타이밍이 자기가 드디어 영적으로 시달리기 시작한, 아, 딱 그 시간표가 자기에게 있어서 그 교만함이 자기 심중에 들어왔을 때라고 말합니다.
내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그 말을 듣고요. 바로 그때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사실 이게 사람에게서 쫓겨났다라는 것이 반역을 당한 상황이 아니라 그가 사람으로부터 도망가기 시작한 거예요. 스스로가. 누가 지금 그 느부갓네살 왕을요 쫓아낼 수 있겠어요? 쫓겨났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은 느부갓네살의 인격입니다. 자아입니다. 두려운 거예요. 도망다니는 거예요. 사람이 무서운 것이고요. 이거 뭐 제대로 감히 천하의 느부갓네살 왕을 아무도 건드릴 수 없고 고개도 쳐들 수 없는 그러한 모든 이 백성들과 신하들 앞에서요, 진짜 실질적으로는 그가 도망다니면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못해요. 자기 관리도 아무것도 안 됩니다. 수염도 제대로 깎지 못하고 몸도 목욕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의복도 제대로 못지 못하고요. 자기 개인적인 내면의 모습은 점점 점점 황폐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몇 년 동안요? 칠 년 동안요. 왕 신하들은 알았지만 어떻게 말할 수 없습니다. 쉬쉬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총리 되신 다니엘에게 물어보면서 이런 것들을 지금 급한 일들을 수습해 나가면서 왕과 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년을 버텼어요. 칠 년을. 상황들이. 그러다가 그 기한이 찼다. 자, 여기서 보면요. 때가 열두 달이 지난 후에 그 마음에 든 생각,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면서 시작되었다. 그러면 이 시작이 누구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가 시달리기 시작한 것이고요. 그 기한이 찼다라는 것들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저에게 은혜를 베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다니엘의 영향력도 없고요. 여기는 느부갓네살 왕이 스스로가 깨달아가지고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해서 자기가 그것을 극복하고 이겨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 하나님께서 끝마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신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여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내 마음의 교만한 마음은 분명히 사단이 준 마음이겠죠. 스스로가 높다고 생각했던, 그러나 그 교만을 깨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오셔서 저의 모든 총명을 빼앗아 가셨습니다. 두렵게 했어요. 그의 모든 권세와 위엄과 영광들을 아무 소용이 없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한이 참에 깨달았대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내가 해봐야 되겠구나 하는 내 속에 있는 어떤 잠재적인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재창조의 능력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 가운데 아, 내가 문제가 있구나, 내가 잘못됐구나라는 것을 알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에 하나님께서 다시 총명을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회복해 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내가 죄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해야 되겠구나라는 내 손을 내밀 수 있었던 그 손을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그 믿음의 손이 선물로 내게 믿음의 손을 주셨고 그 손을 내가 하나님께 내려놨을 때 하나님은 그 손에 하나님의 그리스도 구원의 비밀들을, 복음을 내 손에 쥐어주셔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라 고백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지금 느부갓네살 왕에게도 오는 것이에요. 그 기한이 찼다. 그 기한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한이셨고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내게 깨달음을 주셔서 아, 내가 교만하였구나, 내가 문제였구나라는 것을 알고 내가 지난날은 바라보지도 못했던 그 다니엘의 하나님을 겸손히 바라보게 되었을 때 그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입니다. 정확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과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었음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엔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그렇죠. 거기는 자기도 있었어요. 나는 없어지지 않을 줄 알았는데, 야, 하나님이 건드리시니까 천하에 나도 쓸모가 없더라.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자기가 한번 그렇게 말했다가 자기가 칠 년을 인생으로서는 꽉 찬 해를 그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내가 이것을 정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내게 다시 회복시켜 주셨다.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지난날에 내가 쌓았던 모든 탑들이 있습니다. 능력과 위엄과 권세와 지혜와 나라의 군대와 모든 것을 다 쌓았는데요. 거기에 쌓아놓은 그 기초가 든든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 무너졌어요. 그 기초가 뭔가 보니까 바로 그것이 이 모든 힘과 능력과 권위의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이 모든 것의 근원이 됐어야 됐어요. 근데 나는 다 있었는데 그 기초를 몰랐어요. 그 근원을 몰라서 스스로가 이것이 내가 근본인 줄 알고 나의 근본 위에 모든 것을 세우려고 했다가 그런 줄 알고 한번 생각만 했다가 내 말에, 내 입에 말이 다 떨어지기도 전에 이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보았대요. 내가 무너지니까 다 무너졌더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이 다 무너졌던 것이다. 어? 내가 나의 주인인 줄 알았는데 내가 나의 주인이 누군가요? 아, 하나님이셨구나. 나의 능력과 지혜와 권세와 영광의 그 근원이 내가 아니라 나를 지탱할 수 있는 그 기초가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이걸 좀 그의 표현을 하면 다니엘이 섬기는 그 하나님이시구나. 그 하나님이 다니엘이 그토록 그 하나님 앞에서 왕 앞에서 절하지 아니하고 그 스스로 늘 섬길 수밖에 없었던 그 지혜와 근원의 비밀들, 바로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셔야 되는구나 라는 걸 깨달아요. 그래서 그가 그 하나님의 하나님을 근원으로 해서 기초로 해서 그 위에 다시 자기를 세우고 겸손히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을 때 그 위에서 지난날에 내가 얻었던 위엄과 능력과 권세와 모든 신하와 군사와 모든 것들이 다 내게로 돌아왔는데 그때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아니하고 든든히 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 아닙니까? 다니엘, 다윗이 자기의 왕궁 앞에서 자기가 세상에 가장 큰 힘센 왕이 되었다 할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다. 솔로몬에게 있어서도 그 유언을 남겼을 때 솔로몬은 모든 것을 다 세우려고 했지만 어디 그 기초 위에, 자기의 지혜 위에 모든 것들을 다 세우려고 했었지만 그도 완전히 다 무너지고 아버지 말이 맞았다. 내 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다. 그 위에 너의 모든 것을 세우라고 또 유언하였던 것이 다윗과 솔로몬의 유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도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얻었다고 말할지라도 아무도 몰라요. 이 이야기는 느부갓네살 혼자만 있는 내면의 고통이었습니다. 다른 사람 앞에선 최고의 왕이었고 남부러울 것 없는 힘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의 영광과 권세와 존귀는 그 따라올 자가 없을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정작 당사자는 아무것도 누릴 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요? 두려워서 그는 계속 도망 다녔습니다. 가까이 오면 점점 점점 더 멀어지도록 도망만 갔습니다. 자기에게로 오지 못했어요. 쫓기는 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가 영적인 안정감을 이루고 만물을 통치하시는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을 내가 만나게 되었을 때, 도우심을 얻게 되었을 때 나는 제대로 나의 왕권을 유지할 수 있었고 제대로 설 수 있었다. 팔 년간의 이야기의 마지막을 다니엘이 섬기는 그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회복시켜주고 그 하나님이 옳은 하나님이 맞다라는 것을요 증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서도 그 하나님이 이렇게 신앙의 고백이 되어지는 하나님 되시길 바랍니다. 아무도 몰라요. 우리 속에 있는 영적인, 또 아무도 모르죠. 우리 속에 내면에 있는 고통, 잠을 이룰 수 없는 영적인 불안함과 두려움들을 다른 사람 볼 때는 좋은 집과 또 많은 배경과 모든 학식과 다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분명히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만족할 수 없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평안을 주노니 참 평안을 내가 너희에게 주노라 말씀하신 그리스도 되신 예수께서 우리가 주에 되어지지 아니하시면 어떤 그 누구도 참된 평안과 안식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 은혜의 비밀, 오늘도 주 안에서 우리는 영적인 안정감을 누리고 주 안에서 그 은혜를 겸손하게 구하고 이 모든 우리의 삶에 일어난 삶에 주신 그 배경, 특별히 우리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자녀의 축복과 또 삶의 축복과 모든 이 배경 속에 내 삶에 이렇게 이만큼의 안정감이 있게 되었다라는 이 배경 속에서 행여나 그 마음의 심중에라도 스스로 역시 나는 참 대단해. 내가 이 정도 자기 관리를 하고 다른 사람보다 이만큼 열심히 하여서 이만큼의 보람된 일들을 하고 있지라는 그런 심중에라도 누구한테 들려주지 않은 말이라 할지라도 그런 교만함이 우리의 어리석음이 되지 아니하도록 정결함과 정직한 영을 창조해 주시고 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또 주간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내 마음의 교만함으로 생각 들기 전에 내 입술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영적 싸움에서 이기고 또 그 가운데 영적인 단단한 기초 가운데 아, 반석 되신 그리스도의 기초 가운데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모든 직분들이 든든히 세워지는 은혜를 또 다시 한번 재정립할 수 있는 이 감사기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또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어, 추수감사주일 어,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내일 하루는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